네, 김상욱입니다. 먼저 이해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부의장님의 공무 중 순직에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어, 외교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일월 이십삼일 김민석 국무총리와 밴스 미국 부통령 사이에 백악관에서 오십 분간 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 사십일 년 만에 국무총리님과 미국 부통령의 직접 회담이라서 상당히 상징적 의미가 있다. 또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 간의 더 돈독한 관계의 상징적인 자리다. 이런 평가가 많았었는데요. 이날 얘기됐던 것이 보면 뭐 쿠팡 사태에 대해서 밴스 부통령이 좀 우려를 표하니 거기에 대해서 우리 총리님께서 차별적 대우는 결코 없고 법적 절차에 따른 것이다. 또 한국 시스템 내에 어, 여기에 대해서 밴스 부통령이 한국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 주권을 존중한다는 취지의 답이 있었던 것으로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한 한미 정상협의 Joint Fact Sheet에 관해서도 어, 충실한 이행을 서로 확인하고 또 우리 원자력 잠수함, 아, 핵잠수함 도입에 관해서도 서로 협력하는 의사를 또 확인을 했던 것으로 보도가 나와 있고요. 또 종교 문제에 관해서도 어, 그 손현보 목사건에 대해서 어, 밴스 부통령이 우려를 전달했지만 우리 김민석 총리님께서 단순히 공직선거법 위반 법 적용 사안이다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가 됐고 서로 아주 호혜적으로 좋은 분위기에서 진행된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그때 어, 우리 김민석 총리님과 미국 밴스 부통령 사이에 호혜적으로 서로 이해를 하는 좋은 자리였습니까?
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어, 취지로 어, 그, 그런 내용으로 주미 대사로부터 어, 공, 공전 어, 공식 보고를 받은 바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안 그래도 어제 이제 관세 문제 때문에 좀 많이 혼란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런 팩트시트에 관해서도 충분히 부통령과 상호 조율이 되었다고 하면은 어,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밴스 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오해가 없도록 전달을 충분히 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쓴 그 글에 관해서 미국 상무부나 국무부나 부통령도 잘 몰랐던 것으로 지금 보고 판단하고 계신 건가요?
네, 저희들이 정보를, 정보 보고를 받았습니다마는 어, 미국 어, 정부 어, 내의 일이라서 제가 공개적으로 답변할 수 없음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만 어, 그동안 미국 정부 특히 또 트럼프 대통령의 그 어, 소셜 미디어 어, 발표를 보면은 그런 그 왜 그런 것이 그렇게 발표되는지 에, 대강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뭐 저는 뭐 좀 개인적인 추정이지만은 어, 미국 어, 트럼프 대통령이 권한을 좀 집중 행사, 행사하고 있다 보니까 밴스 부통령 또 러트닉 상무장관 또 뭐 국무장관 등등 사이에서 뭔가 원활한 의사소통이 미국 정부 안에서도 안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사실 우리 대한민국 외교부 입장에서는 체계적 대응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또 발생할 것 같습니다. 뭐냐면 밴스 부통령 부통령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러트닉 상무장관은 상무장관대로 대응을 해야 되고, 왜냐하면 개별적으로 서로 경쟁관계나 뭔가 안에 미국 정부 내부에서 소통이 안 되는 수 있다는 부분이 지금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외교부에서 좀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네, 저희들이 에, 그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에, 독특한 의사결정 구조랄까 발표 어, 어, 하는 어, 행태에 비추어서 어, 다각적으로 외교 교섭을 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의 경우도 어, 그런데 그 같은 맥락에서 어, 차분하게 대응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저 장관님 좀 답변 좀 빨리빨리 조금 부탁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우선 그 통상 제, 제가 이제 지금 제가 보기에는 미국 어, 정부 내에서 의사결정 과정이 체계적으로 단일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약간 뭐 장, 부처별로 또 부통령 따로 상무장관 따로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서 외교부에 정말 유연한 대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관련해서 지금 통상교섭 관련해서 우리 외교부가 직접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간단하게만 말씀 주십시오.
네, 통상교섭본부와 어, 긴밀한 협의를 해 나오고, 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 미국 대사관 안에 상무관과 재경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무관과 재경관이 상무부나 또는 이쪽과 접촉한 이후에 이 내용을 대사에게 보고하고 이 대사가 어, 본 우리나라 외교부 또 장관님께 보고를 하고 있습니까?
네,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협력을 더 강화시켜 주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외교부의 파트너는 국무부고 상, 우리 또 어, 산자부의 파트너는 상무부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국무부와 상무부도 미국 안에서 서로 협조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는 또 단일한 목소리를 체계적으로 내야 하니 우리 안에서라도 우리 외교부와 또 산자부 간의 협력이 강화되어야 하고, 그러면 대사관 안에 있는 상무관과 또 대사님 간의 긴밀한 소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뭐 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미 수십 년간 오래 좀 굳어진 관행처럼 관료적 관행이 좀 굳어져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냐 하면 뭐 상무관이 대사님께 다 보고를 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 산자부로만 보고하고 외교부에 다 보고 안 되고 이런 문제는 없습니까?
네, 간혹 어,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그런 현상이 있기도 하지만은 원칙적으로 어, 대사의 지휘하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고, 이번에 지지난주에 제가 국무회의에 보고드린 어, 재외공관 그 재창조 방안에 따라서
네, 그러면 그 부분 조금 이따 말씀 마저 듣고요. 어, 이미 오래 굳어진 관료적 관행이 있다 하더라도 장관님 계실 때에 국익을 위해서 효율적으로 유연하게 함께 협업할 수 있도록 좀 많이 개선과 개혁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번이 그렇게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 주 전에 외교부와 산자부로 미국에서 팩트시트 관련해서 메시지가 왔었지 않습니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외교부가 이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또 제일 중요한 거죠. 제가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 지금 어, 미국 정부의 의사결정 구조가 예를 들어 차, 정상적이라면, 정상적이라면 어, 밴스 부통령이 트럼프랑 상의를 해서 공식적으로 나와야 할 텐데 지금 보면 그 과정이 아닌 것 같아요. 밴스 부통령도 내용을 몰랐던 것 같고 러트닉 상무장관을 통해서 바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러면 우리가 정말 유연하게 대처를 해야 되거든요. 그 유연하게 대처를 우리 외교부와 산자부가 앞으로 어떻게 나갈 것인지, 또 트럼프는 계속 이런 변칙적 시도를 할 텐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중하게 국익 우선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지 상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유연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적극적 대응이 필요하고 또 어, 본부에서는 어, 청와대를 중심으로 여러 부처가 긴밀하게 협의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